노래 노래. 방탄소년단의 I Need You.
또 다른 정답. 맞아요. 선생님.
이번에 내가 빨랐지.
앞에서.
맞아.
자, 상품 하나 골라가세요, 여기서. 저 저요! 저요! 아, 취향 저격. 취향 저격. 아이폰. 아이폰. 감사합니다.
마마무 별이 빛나는 밤.
마마무 별이 빛나는 밤? 그거 아니야? 도깨비 이거 아니야? 도깨비. 아까 그거 했던 것 같은데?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아, 괜찮아.
아, 나 듣고 싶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저 진짜 놀랄 수 부실 것 같아.
야, 종, 야, 종 가운데다. 한다. 누구 먼저? 이렇게? 그래. 아니지.
아니, 쌤 하는 방법 모르죠?
이렇게 어? 아니야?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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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아, 나 기억났어, 기억났어.
이거 왜 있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아니.
아니야? 아, 다 남아? 아니, 이거 잘못하면 한 장 다 가져가는 거잖아.
내가 이길 수 있다. 아니, 이렇게 내서 똑같은 거 다섯 개 해서 땡.
아니야? 몇 점이야? 다섯.
아니, 잘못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평가 항목이 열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실용성, 예산에 맞는 요리 결과인가. 어, 예산이 보통 일 인당 만 원 정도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인당 만 원씩 해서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로 만든 요리치고 완성도가 좋다라고 하면 오 점, 별로다, 보통이다 삼 점, 최악이다 일 점, 이렇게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나눌 수 있고, 두 번째는 맛, 음식에 간이 맞고 맛이 있는가를 따라서 오 점부터 일 점까지, 그리고 재료를 잘 활용했는지 오 점부터 일 점까지, 그다음 메뉴 선택 과정의 이유는 어떠한가, 한 명이 대표로 와서 이 메뉴를 결정한 하고 요리를 만든 이유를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점수가 있고요. 그리고 창의성, 어, 우리가 흔히 먹는 그냥 라면을 끓여온다든지 햇반하고 라, 어, 어, 삼겹살만 굽는다든지 뭐 간단한 게 아니고 창의성이 있다, 독창적이다 하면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고, 그 다음 플레이팅, 식판을 드릴 건데 식판에 제일 예쁘게 잘 담아오시는 팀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익힘 정도, 음식의 익힘 정도가 이분한가 어, 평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조리 기술, 음식의 완성도가 높은가. 다음 위생, 조리하는 동안 위생 상태. 주변에 보면 지금은 깨끗한데 하다 보면 주변에 상추, 깻잎, 계란 떨어져 있고 소스 바닥에 있고 이러면 중간중간에 제가 돌면서 감점하겠습니다. 그리고 팀워크, 한 명, 두 명은 가만히 앉아서 핸드폰만 보고 있고 나머지 서너 명만 한다, 뭐 이러면 감점 대상입니다. 설거지랑 이런 거 나눠서 할 수 있도록 하고, 빨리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한 시간 반이면 엄청 여유 있습니다. 천천히 만들면 되니까 빨리빨리 막 다지고 할 필요 없고, 채칼도 여기 있고, 특히 채칼 쓸 때는 목장갑 끼셔야 됩니다. 목장갑 드릴 테니까. 일 조 세 명 정도 나오세요. <clears throat> 소면 한 봉지 일 조 나오세요. 일 조. 일 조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나중에 혹시 올라갈 수 있으면 어, 벌써 이렇게 시작하면 안 됩니다. 자, 소면 한 봉지, 그 다음에 상추 두 봉지, 다섯 개 들고 오세요. 그 다음 골뱅이, 골뱅이 챙겨가세요. 네. 된장찌개 밀키트 두 개 들고 가세요. 다음 귤 다 들고 가세요. 청경채 그리고 청양고추 다섯 개 들고 가세요. 고추, 고추 다섯 개 들고 가시고, 삼겹살 한 봉지.
자, 이쪽 가겠습니다. 아직 시작 아니니까 재료만 갖고 가 계시면 됩니다.
사실 집에서는 이렇게 안 하고. 어, 네, 머리카락이라 생각하시고 빡 밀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내 손이 제일 차가워.
이게 원팬 파스타라고 물을 졸여서 다 넣어가지고 물 졸여가지고.
맛있겠다. 육수가 되네.
맞지 맞지 맞지.
와, 김도현 할 때만 찍냐. 아유, 뭐야 저거.
왜 잘했냐니?
야, 야, 저거 뭐지 그냥.
빨리 했냐?
그래, 니가 하지.
야, 할 거 많아.
몇 명 사람이
아, 그럼 내가 이거 할게. 야, 내놔.
슬림쌤 이렇게요?
어, 그거 그 껍데기만 벗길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는 그대로 하면은 이게 꼴보기 싫거든. 그래서 색깔만 없어지게.
더, 더 노랗게, 노랗게.
어, 어쩔 수 없어.
무서워하지 마.
쌤, 우리 치즈 넣는다 안 했어요?
아차차.
아차차. 치, 치즈 어디 있었잖아. 어.
또 계란만 약간 식혀줘야 돼요. 자를 때.
저 위에. 불맛을 느끼게끔.
저기만 완전 깊게 찍었어.
좋다, 좋다. 일단 노랗다. 음, 뭐야.
<laughs> 옆에서 나, 나 힘이 나.
배미고의 이탈리아입니다. 배미고의 이탈리아 크림 파스타와 찹스틱. 찹스틱.
끝에서 오세. 네, 크다니까. 아니, 이걸 끝에서 오세.
아, 오십 분 남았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여기다.
차라리 저거를 냄비에 넣고 냄비에서 비벼야 돼. 아, 네.
저희 조 음식의 제목은 삼겹살 도시락에 비빔면 추가입니다. 음, 비빔면에는 골뱅이도 통실통실하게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도시락이기 때문에 밥도 있고 된장찌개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고기도 있는데 삼겹살이랑 두부김치랑 버섯 구워가지고 삼겹살 도시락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치트키는 이 디저트인데 직접 생크림도 손으로 저 이렇게 휘저어서 만든 거고, 정말 요리하는 요리사에게 가서 배워온 베이킹입니다. 맛있게 드셔주십시오.
아, 메인 음식은 차돌 마라 떡볶이입니다. 일단은 마라는 먹으면 입에서 약간 싸하고 톡톡 쏘는 매력이 있는데요. 이것을 저희가 교장 선생님과 교장 선생님의 매력으로 표현하고자 차, 이제 마라 떡볶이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마라를 이제 차돌로 이렇게 자, 이렇게 쌓은 거를 조금 죽여주면서 감싸주려고 이제 차돌로 이렇게 올렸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참치 마요 주먹밥에다가 김을 이렇게 감싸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새 둥지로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이 새 둥지는 이제 저희 배정미래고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오순도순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를 새 둥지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계란말이는 네일아트 금상 출신의 허준아가 처음에는 계란말이 장사를 하려고 하였으나 배정미래고의 미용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장사를 포기하였으나 오늘 스쿨 캠핑의 마지막 계란말이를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부장 선생님들은 대한민국 교육계를 책임지고
이 그 시기에 김 백 퍼센트 대한민국에서 자라난 재료들로 만든 전국 팔도 김치찜 명인이 한 수 배워갈 정도인가 싶은 김치찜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오늘 밤 편하기, 편하게 주무시길 바랍니다.
네, 보조 발표하겠습니다. 저희는 크리스마스 오마카세라는 주제로 음식을 만들어 봤고요. 어, 이제 점점 연말이 다가오는데 여기 저희가 또 퍼포먼스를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녹는 눈처럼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걱정이 모두 싹 녹아내려버렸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같이 준비를 했고, 저희의 요리가 조금이나마 선생님들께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이 조는 대규모의 이탈리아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음식은 크림 파스타와 찹스테이크, 찹스테이크가 주 메뉴이고, 그 다음 우리 새우 베이컨 말이와 네, 라이스 베이컨 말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 드시고 마늘빵은 저녁으로 하나씩 뭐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길게 설명 할 거 없이 마음속으로 저희는 먹으니까 즐기시면
자, 시작합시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조 제주도입니다. 컨셉은 미리 가는 수학여행입니다. 메뉴는, 메인 메뉴는 보쌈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제주도 하면 돔베고기가 생각나는 보쌈, 그리고 톡톡 터지는 게 좋은 날치알 주먹밥입니다. 그리고 딱새우가 생각날 것 같은 새우 샐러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막 제주도에서 구해온 귤을 착즙한 감귤 주스입니다.
아닙니다.
이상입니다.
이조입니다. 저희 조 이름은 제주도. 제주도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 조. 그 다음 또 이 조입니다. 디자인과의 특징이 나타나는 데코와 스토리텔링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 다음 삼 조 차돌 떡볶이의 차돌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 다음 사 조 김치의 익힘 정도가 적당하고 간이 잘 맞습니다. 계란말이 형태가 이쁘고 <clears throat> 간이 좋습니다. 그리고 사 조 깔끔한 플레이팅이네요. 그다음 끝입니다. 오 조 오 조는 식선빵 하나 있습니다. 창의적이고 요리 구성이 좋았습니다. 크리스마스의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전해지기를. 어, 참고로 어, 오늘 최고점 오십삼 점이 나왔습니다. 오십삼 점. 어떤 분이 심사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전부 다 만점에 네, 추가 삼 점까지 오십삼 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육 조에 대한 심사평 하나 있는데 찹스테이크 최고예요 라고 나왔습니다. 삼, 아, 이 조 안 발표해도 됩니까? 애들 와야 되겠죠.
선생님한테 지는 상황이에요.
자, 결과 발표하기 전에 오늘 심사해주신 세 분 심사위원들 심사평을 종합해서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 교장 선생님부터 한번.
자, 일단 만 원이라는 예산으로 너무 근사하게 맛있게 만들어준 모든 팀들한테 감사와 수고의 말씀을 드리고, 아, 특히 데코를 너무 예쁘게 한 팀들이 몇 팀 있었죠. 몇 팀 있었습니다. 네. 아, 데코까지 신경 쓰고 맛있는 음식도 하고 그걸 또 예쁘게 플레이팅까지 잘 해준 그 팀이 너무 특별히 더 수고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음식 행복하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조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육 조까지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추억이 되셨나요? 네, 아마 내년에 이 유사한 그 행사가 있으면은 더욱더 창의적인 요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음식보다 더 맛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저희에게 주셔서 그리고 정말 고맙고 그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모두 음식이 대부분 맛이 있었고 그리고 이 음식보다도 이 시간들이 여러분들한테 되게 소중하게 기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어, 충분히 즐기시고 이 시간들이 어, 아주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아낌없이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삼 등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삼 등. 자, 삼 등은 차돌 마라떡볶이 참치마요 주먹밥을 만든 삼 조입니다.
삼 등은 삼만 원 상품 나중에 주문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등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자, 의외로 오늘 최고점을 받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크리스마스 오마카세 오 조 이 등입니다. 이 등. 자, 그리고 네 팀이 남았는데 네 팀 중에 공동 삼 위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공동 삼 위 보쌈과 송연을 만든 보쌈과 주먹밥이죠. 이 조 <laughs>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자, 이제 일 조랑 사 조랑 육 조 남았습니까? 네. 세 조 중에 한 팀은 일 등이고 한 팀은 꼴찌입니다. <laughs> 그리고 오 등도 포함되어 있겠죠. 자, 오늘의 일 등 발표하겠습니다. 일 등은 배미고의 이탈리아 육 조입니다. 자, 이백 점 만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이백 점 만점 중에 오늘 최고점이 나왔습니다. 백구십육 점 오 점이 나왔습니다. 심사위원 한 분만 사십사 점 오 점이고 나머지 다 오십 점 이상 주신, 네, 결과고, 이 등 크리스마스 오마카세는 아쉽게도 백구십삼 점 오 점, 네, 삼 점 차이입니다. 삼 점 차이. 최저점 삼십구 점 오 점, 최고점 오십삼 점까지 취향에 따라서 엄청 폭이, 네, 넓었고, 어, 삼 등 삼 조는 백팔십삼 점 오 점, 어, 오십일 점 최고점이 나왔고 최저점도 사십일 점 오 점으로 무난하게 평이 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사 등 보쌈하고 주먹밥 만든 이 조는 백칠십팔 점입니다. 백칠십팔 점. 시간 감점 삼 점을 포함하더라도 이제 삼 점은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백칠십팔 점. 그리고 사 조 급식대가 팀이 일 점 차이로 백칠십칠 점으로 오 등입니다. 그리고 일 조 시간보다 십오 분이나 일찍 줘서 다 고기가 질겨지고 식어, 식어가지고 백오십이 점 오 점 최저점 나왔습니다. 삼십일 점, 삼십칠 점, 사십 점 뭐 이렇게 평가가 됐습니다. 다음에 뭐 분발해 주시면 되고, 어, 이 시간 이후로는 지금 정리를 조금 더 하고 일곱 시 반까지 위에, 어, 주차장으로 개인 본인 의자를 들고 오시면 불멍을.
여,
자, 요렇게 하면 된다. 여기다가. 딱 요, 딱 요 정도 각이 좋다. 요 밀어 올리는 순간 다 바로 가용 되죠. 안 줘도 괜찮다. 안 먹는다. 놔두고 도현아, 요 나무를 이 지금 숱이 없어 보이지? 너무 없어 보이잖아. 엉성하다 얘가 이거. 빡빡하게.
영상도 찍을게요.
잠깐만, 이거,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잘했다.
조심해 얘들아, 조심해.
아, 쌀떡볶이야? 쌀떡볶이 같아.
왜 나한테 뺏기라고 그래?
들고 있어달라 했잖아요. 들고 아 뜨거. 구워달라고 했었어야지. 그러니까 구워달라 했었어야지.
잘 구워달라 했었어야지.
그래, 들고 있어. 정말. 네. 뭐야? 지금
뜨거워. 아, 이렇게 녹았어. 야, 내가 없애줄게. 너 이걸로 맞아본 적 없지? 이걸 맞고 싶어?
앉아보실게요. 네. 그리고 입 살짝 가리고.
타오르는 빛처럼 우리들도 여기 이곳에서 빛나고 있어. 영원 같은 시간이 흘러도 모든 것이 변해도 이 순간은 바로 이곳에서 빛나고 있어라.